오늘 말씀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제십오 년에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사십일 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놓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쌓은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침 묵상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여로보암 이 세 때 북이스라엘은 강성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여로보암 이 세 때 왜 나라가 강성할 수 있었을까요? 부국강병할 수 있었을까요? 이 앗수르 왕, 이 아닷니라리의 아람 원정으로 이 아람은 내리막길을 접어들었습니다. 견제해야 하는 주변국이 약해지니까 북이스라엘은 자연스럽게 강해지겠죠. 또 앗수르가 북방민족인 이 아라랏과 싸우느라 정신이 없었던 때입니다. 또 나라 내부 문제로 여러 골머리를 앓고 있었던 때였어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주변의 다른 나라들을 신경을 못 쓰게 합니다. 아람도 그리고 앗수르도 이 북이스라엘을 신경 쓰지 못하게 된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자연스럽게 북이스라엘은 강성해질 수 있었습니다. 주변 국제 정세에 의해서 이 부흥기를 나라가 맞게 된 것이죠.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나를 통해서, 이 요나서의 요나입니다. 이 요나를 통해서 북이스라엘 영토가 확장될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즉 세상의 역사 주관자이시자 만유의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이 영토 확장이 되도록 모든 상황을 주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할 것은 여로보암 이 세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언자들이 대거 등장합니다. 이때 등장한 예언자들이 누구, 누가 누가 있을까요? 이미 먼저 앞에서 언급했던 요나도 북이스라엘 예언자였고요. 아모스, 호세아, 이, 이 사람들이 북이스라엘에서 사역했던 예언자였습니다. 왜 이때 예언자들이 많이 등장했을까요? 부강함을 자랑하던 여로보암 시대의 경제부흥은 이스라엘 내의 사치 풍조를 조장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빈부의 양극화가 심화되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불이익을 취하고 그리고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시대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 세 때에 예언자들이 대거 등장하게 된 이유입니다. 나라는 부국했지만 물질이 그들의 주인이 되어서 물질이라는 우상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또한 그 물질 때문에 이웃을 해하고 이웃을 함부로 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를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린 이스라엘을 고발하죠. 하나님께 등 돌리고 다른 것을 사랑한 것이죠. 그리고 아모스를 보면 불의한 이익을 취하여 사람을 함부로 대함으로써 그 땅의 정의와 공의가 상실되었음을 고발합니다. 그때 아모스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북이스라엘 땅 가운데 선포했던 사람이었죠. 열왕기하는 여로보암 이 세 때에 관하여서 매우 짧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이 일반 역사 속에서 이 시기에 표면적으로 북이스라엘은 강성하고 부흥하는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썩어가는 시기였습니다. 이 여로보암 이 세 시대를 우리는 반면교사를 삼아야 합니다. 우리 삶이 인간적으로 잘 풀릴 때에, 우리 삶이 강성할 때에 우리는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물질이, 우리의 성공이 우리 삶의 우상이 되지 않도록, 또한 이웃을 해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도님들, 그리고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게 많은 선지자를 보내셨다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반증이기도 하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에게 여러 선지자를 보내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돌이키도록 여러 상황과 여러 삶을 통해서, 그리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놓치는 것이 아니라 꼭 붙들고, 인간적으로 높아질 때에 겸손하고 인간적으로 강성해질 때에 오히려 그 힘으로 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여로보암 이 세 때 북이스라엘은 강성했지만 잘 살았지만 오히려 그 땅 가운데 사랑과 공의와 정의가 상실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이 잘 풀린다고 생각할 때, 평안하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 교만치 않게 하시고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매 순간마다 깨어있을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는 그 북이스라엘 향하여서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돌이키시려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멈추게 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멈출 수 있고 돌이킬 수 있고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하나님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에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